통산 백십이 승 천사백팔십칠 점 이 이닝 천사백이십이 탈삼진. 통산 칠백사십 경기 출전 백삼 홈런 육백팔십이 안타.
노시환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통산 천삼백이십일 경기 출전 천삼백 안타 백사십오 홈런.
최강한화 채은성 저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되리라.
통산 여든다섯 경기 출전 십일 홀드 십육 세이브 구십구 탈삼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통산 천칠백육십오 경기 출전 천팔백삼십사 안타 백오십삼 홈런.
한화치호 한화치호 승리를 위하여.
통산 사백삼십 경기 출전 이십오 승 육십팔 홀드 사백오십팔 탈삼진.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한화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한화.
통산 천이백칠십구 경기 출전 팔백오 안타 오백삼십팔 사사구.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통산 천백오 경기 출전 칠백사십이 안타 백오십구 도루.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오, 이글스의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오, 너는 슈퍼 판타스틱.
통산 삼백십 이닝 이십일 승 이백팔십삼 탈삼진.
사랑하다 최강한화, 최강 한화의 승리 위해.
통산 천오백사십육 경기 출전 천백삼십일 안타 백구 홈런.
이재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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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스의 이재원, 오, 오.
통산 칠백구십육 점 이 이닝 사십육 승 육백구십팔 탈삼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통산 팔백구십오 경기 출전 칠백팔십오 안타 사십구 홈런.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통산 이백구십이 경기 출전 이백사십사 안타 십팔 홈런 이루타 오십 개.
한화 문현빈, 오, 한화 문현빈, 오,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
통산 오백삼십오 점 일 이닝 이십사 승 사십칠 홀드 사백칠십 탈삼진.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 한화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 한화.
통산 이십이 홀드 이십오 세이브 이백사십육 점 이 이닝 백팔십사 탈삼진.
사랑하다 최강한화, 최강 한화의 승리 위해
통산 사백팔십 경기 출전 삼백칠십삼 안타 이십팔 홈런 백팔십오 타점 백팔십일 득점.
한화의 김태연 Let's go, let's go. 힘차게 달려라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Let's go, 대구.
통산 사백십칠 경기 출전 삼십팔 승 삼십삼 홀드 육백이십일 탈삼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통산 백칠십일 경기 출전 백사십 안타 사 홈런 사십사 타점 칠십사 득점.
한화의 황영우 날려버려라. 한화의 승리를 원하잖아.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날려라 무기.
통산 칠백팔십칠 이닝 이십구 승 삼십오 홀드 삼십사 세이브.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 한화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 한화.
통산 삼백이 경기 출전 이백십칠 안타 이십사 홈런 백오 타점 구십사 득점.
최강 한화 힘이란 승리 위해 외쳐라. 최강 한화 힘이란.